집에 있는 채소를 준비해주세요. 기름을 두르고 마늘을 볶다가 양파와 양배추를 차례로 넣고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줍니다. 집에 있는 돼지고기를 넣고 채소와 함께 볶아주세요. 채소와 고기가 갈색 빛이 돌 때까지 볶아줍니다. 마트에 있는 사골육수를 넣고 함께 끓여주세요. 미소된장이나 일반 된장 한 스푼을 풀어주고 모자란 간은 액젓으로 합니다. 팔팔 끓기 시작하면 라면 사리를 넣어주세요. 라면이 어느 정도 익으면 숙주를 넣어 익혀줍니다. 면이 다 익었으면 일본식 라면 요리 완성! 밥 먹기 싫을 때, 혼자 밥 먹을 때, 특별한 거 먹고 싶을 때 간단하고 맛있는 특별식으로 먹기 좋은 일본 라면 꼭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